아니.
그래서 다음 글라스는 블라인드입니다.
네. 어? 벌써 따르셨어요?
네.
설명 없이 따라오신 거예요.
야, 재밌다.
어떤 와인인지 제가 맞추는.
맞춰야 되는 거예요.
일단 색을 좀 봐야 돼.
우와.
아, 긴장돼. 씨. 아, 이게 긴장되더라고요. 이게 방송에서 해야 된다.
뭔가 카메라가 있으니까 또.
아, 못 맞추면 큰일인데 하면서. 보르도 블렌드 같다. 그러니까 메를로가 좀 더 많은 와인인 것 같다.
자, 오픈해드리겠습니다.
나 너무 궁금한데?
예.
이거 맞추면 대박이야.
그럼 인정 먹어도 돼.
아유, 드디어 녹화가 끝났네. 아, 오늘 녹화도 너무 이제 즐겁게 했고 그 기념으로 한 잔 기울이러.
또 와친놈 나오나 또?
한 잔만 하는 거 맞아?
그래서 오늘은 특별한 데로.
특별한데 어디?
너도 와인 공부를 좀 시작했잖아. 그러니까 오늘은 약간 그 좀 취향을 좀 찾아가 보는 와인 오마카세 하는데.
와인
와인 오마카세?
소믈리에님께서 추천해 주시는 와인들을 먹는 곳인데 입문자분들께서는 이제 자기의 취향을 좀 찾을 수 있을 것 같고 와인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종류가 다양해서 다양하게 좀 드시기 좋은 곳인 것 같습니다.
한국입니다. 저희 오늘 가볍게 그냥 A 코스로 해가지고.
알겠습니다. 그렇게 준비해드리겠습니다.
네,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뭔가 그때 왔을 때보다 뭔가 분위기가 좀 무르익었지.
시작은 샴페인으로.
근데 A 코스로 준비를 해드려야 되는데 아까 한해 씨 온다고 팬분이 맡기고 왔습니다.
네. 오, 이거
팬이 맡겨놨대.
제가 단골인데.
예, 더라고 드레이크가 만드는.
그게 뭔지 알아?
진짜.
래퍼 드레이크 알지?
들어는 봤어요, 그 술에 대해서.
아.
나 때문이야. 한해도 곧 와인이랑 같이.
그러니까요.
아니 근데 나 너도 들어보기만 했지 먹는 건 처음 먹어봐.
사실 너무 비싸서 그렇지 마시는 거는
이거 비싼 거예요?
많이.
아,
많이 벌써.
50만 원. 이 기포 봐.
뭐라고?
진짜? 대박.
내 덕분이다. 어떡해. 아, 감사합니다.
나물 3종, 그리고 전 3종.
안주가 나물이야?
와.
아니 이게
나물과 전으로.
샴페인이랑 나물?
맛있겠다.
그런 나물류와 이런 전류와 샴페인하고 또 궁합이 되게 좋거든.
아, 그래? 생각지도 못한 조합인데?
너무 잘하네.
아, 그래.
아, 또.
숙주나물인 거잖아.
아, 맛있겠다.
그리고 이제 샴페인 한 잔.
오늘 고생 많았다.
잘 먹겠습니다.
근데 샴페인이니까 약간 기름 끼는 게 잘 어울리긴 하겠다.
화이트 와인은 어울릴 것 같아, 진짜. 저기 가보고 싶다.
어울려.
너무 어울린다. 오, 완전
이게 상큼한 편인 것 같아. 산미.
산미가 너무 좋아. 그리고 이 전하고도 한번 먹어봐봐. 이건 생선전인데.
대신에 이제
맛을 느끼는데 좀 방해가 될 수가 있.
그래서 이제 간은 최소화시키고.
와, 근데 와인 좋아하는 분들은 진짜 대박이다.
천국이죠. 너무 잘 어울려.
뭔가 나물이랑 전하면 너무 막걸리만 떠올렸던 것 같아.
맞아, 맞아.
근데 샴페인이 진짜 잘 어울리네.
맞아, 맞아.
심지어 스파클링이 있잖아, 샴페인이. 그러니까 조금 더 그 느끼한 감을 잡아주는 것 같아.
아, 너가 만족하니까 너무 행복한데?
근데 진짜 맛있어.
피곤했던 하루를 다 보상받는 느낌이다.
또 행복해 보인다.
그래. 오늘 운동부터 시작해가지고 하루가 조금 고단했는데 싹 정리가 된다. 행복합니다. 일 마치고 이렇게 노동주야, 노동주. 뭐 식사를 하긴 했지만 그러면은 뇨끼 하나 갈까?
뇨끼 너무 좋아.
뇨끼.
뇨끼.
뇨끼 좋아.
사키테리까지 가자. 사키테리는 배부른 게 아니니까.
수제 햄 같은.
단백질이야.
사큐테리 나쁘지 않지.
단백질 먹어.
아, 오늘 했으니까 부족할 것 같아. 알리오 올리오하고 미트볼 하나씩 시키자.
목표를 세운 날이니까.
내일 운동 갔다가 저 내일 또 공연도 해야 되거든요, 형님. 그래서 사장님 그 다음 잔이 혹시 어떻게 되나요?
다음 와인은 부르고뉴 피노누아 지금 준비되어 있습니다.
부르고뉴.
한해는 되게 좋아하는 피노누아이기도 한데 피노누아를 추천하는 이유는 아무래도 전 세계 와인 중에서 피노누아를 모르고 와인을 논하기에는 세계 최고로 비싼 와인들이 다 피노누아예요.
이런 식으로 좀 이제 취향을 찾아 나가는 거예요. 이제 뭐 가벼운 것도 줬다가 무거운 것도 줬다 하면서.
이건 색깔 영롱하다. 라이트해 보이네요, 색깔이.
나도 약간 이런 가벼운, 약간 맑은 거 좋아하는데. 맑은 거 연포탕 같은 거.
피노누아의 특징은 되게 이런 가벼운 딸기향 같은 게 되게 많이 나거든.
아, 이런 향을 좀 분별해내는 게 사실 쉽지는 않은 것 같아. 이 와인을 맡으면서.
맞아, 맞아.
이 흔들어주는 걸 뭐라 그러지?
Swirling이라고 하는데 아무래도 그냥 맡을 때보다 이렇게 잔을 좀 흔들면서 맡으면 냄새가 좀 더 이렇게 올라오거든.
Swirling. 딸기향 나.
그치?
진짜로.
피노누아라는 품종의 큰 특징이야.
뇨끼입니다.
뇨끼 왔다.
네.
일단 냄새가 너무 좋은데? 이게 또 나와.
샤케테리 오긴 했는데.
샤케테리고.
안주가 조금 빠르게 나왔습니다.
아, 괜찮습니다. 안주가 이렇게 좀
안주 코스인데요? 안주 코스?
엄청 푸짐하게 드시네.
뇨끼는 진짜 맛있는 것 같아.
이게 외국의 수제비.
감자 수제비 같은 느낌이야.
와, 감자. 감자 괜찮아, 구황작물.
너무 송송송송 있으니까 이게 먹게 된다, 많이. 이런 좀 가벼운 질감의 와인은 너한테 어때?
조금 더 바디감이 있고 묵직한 게 내 취향에는 좋은 것 같아.
아, 조금 더 뭔가 와인스러운.
근데 이런 와인은 유통기한이 따로 있나?
아니, 유통기한이 따로 있진 않아.
옛날에 상온에 보관을 정말 몇 년 동안 보관을 했었거든? 먹어보려고 따라서 먹었는데 산미가 너무 센 거야.
약간 식초처럼 변했구나. 보관을 약간 일정치 않은 온도에 했을 수도 있어. 햇빛이 쬐지 않는 곳. 그래서 옷장 같은 데 진짜 좋아.
서늘한 곳? 옷장?
어. 그런데 그냥 와인 보관하면은
무슨 와인 프로 하나 섭외 받으실 것 같다고.
그렇다면 천국이죠.
자, 피노누아 드셨으니까 이제 다음은 프랑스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굉장히 많은 와인을 가지고 있는 스페인 와인. 스페인은 당연히 이제 포도 품종이 기본적으로 템프라니오거든요.
템프라니오라는
예.
템프라니오.
80%에 가르나차 20%.
Not bad, not bad.
지금 2015 빈티지라 지금 맛이 굉장히 편안할 겁니다.
Not bad. 방금 전 우리가 먹었던 피노누아보다는 조금 더 무거운.
피노누아. 아, body감이 조금 더 있는.
좀 더 짙죠.
조금 더 너 취향에 가까울 수 있어.
이래서 공부하는 거구나. 다 다르네.
야. 두 번째 와인으로 탁월한 선택을 하셨네.
템프라니오. 좀 그 오크통 숙성에 의한 약간 바닐라 향 같은 게 되게 많이 나거든?
여기서?
어. 근데 맡았을 때 잘 모르겠잖아.
잘 사실 바닐라 바닐라 하는데
나 가져왔잖니.
뭐야, 못 꺼내, 못 꺼내, 못 꺼내. 뭐야, 뭐야.
아니 이게 뭐야?
아로마 키트.
아,
아로마 키트?
바닐라 향이 정확하게 뭔지 좀 잘 모르는 것 같아서 그래도 이게 좀 경험을 한번 해주게 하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진심이라니까.
진짜 사랑하네.
대단하다.
보면은 미쳤지?
어, 뭐야?
이게 이제 각각의 향이 다 들어있는 거예요.
그만 먹고 산 거야.
대박이다.
이렇게 아로마가
40번이 바닐라야. 40번이 이렇게 바닐라 향이 담겨 있는 거거든? 뚜껑 냄새 한번 맡아봐.
살짝.
그리고 이 와인을 좀 swirling하면서 이 와인 안에서 바닐라 향이 어떤 식으로 나는지 한번 감지 한번 해봐봐.
왔어? 느낌 왔어?
달큰한 향이 좀 나지?
났어.
어, 그치. 그 향의 결이 되게 비슷하단 말이야.
그러니까 공통분모가 있네. 아니 이게 바닐라 향이 나네.
그치. 나 이 직구한 거야. 큰맘 먹고 산 거라고.
아, 진짜요?
근데
얼마 줬어?
하, 이거 50몇만 원 줬습니다.
키트가 50만 원짜리예요, 저게?
50몇만 원? 와. 심지어 나 내 생일날 샀어.
너 생일
나에게 준 선물.
와인이 진심이라니까.
아니
그래서 다음 글라스는 블라인드입니다.
네.
어?
예.
아, 정말요?
블라인드 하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테스트.
사장님이 한 번씩 놀러 오면은 그렇게 블라인드 테스트를 시키죠.
와인을 선입견 없이 바라보라는 의미거든요. 지금 저쪽에 지금 소믈리에들 지금 블라인드하고 놀고 있어요.
어, 벌써 따르셨어요?
네.
설명 없이 따라오신 거예요.
야, 재밌다.
어떤 와인인지 제가 맞추는.
맞춰야 되는 거예요.
그치, 향과 맛을 보면서 이게 어느 나라에서 생산이 됐냐, 어떤 품종일 것이다 이런 거를 좀 추측하면서 맞춰가는.
나라랑 품종.
지금 자격증 있잖아요.
예, 있죠.
그럼 맞춰야지.
그래. 현직 소믈리에 분도 쉽지 않아요. 일단 색을 좀 봐야 돼. 가장자리 끄트머리를 보면은 살짝 이제 변색이 되어 있잖아. 여기 끝쪽이 변색이 많이 되어 있다.
어머?
그러면은 이 와인은 좀 나이가 좀 이제 들은 건데 그렇게 나이가 많은 와인 같지는 않아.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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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웬일이야.
우와.
아, 긴장돼. 씨. 아, 이게 긴장되더라고요. 이게 방송에서 해야 된다.
뭔가 카메라가 있으니까 또.
못 맞추면 큰일인데 하면서.
와인의 미친놈이라는 별명이 하나 더 생겼습니다.
모든 와인이 다 좋아요. 막
와친놈이라는 별명을 붙여줬기 때문에 이거 못 맞추면 이제 별명 사라지는 거예요.
그래, 이 정도 열정이면 맞출 수
그래, 맞춰야지.
아, 기대된다.
일단 지역은 신대륙의 와인은 아닌 것 같아요. 뭐 미국이나 뭐 칠레 쪽은 아닌 것 같고 보르도, 프랑스의 보르도 블렌드 같은데요.
보르도. 이런 것도 알아?
마지막 시음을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네.
한 번만 더.
다시 봐도 긴장되네. 그 보르도 블렌드인데 우안, 그러니까 생테밀리옹 쪽에 보르도 블렌드 같다. 그러니까 메를로가 좀 더 많은 와인인 것 같다.
너무 나는 지금 진짜 너 전문가 같아.
자, 오픈해드리겠습니다.
너무 궁금한데?
예.
이거 맞추면 대박이야.
그럼 인정 먹어도 돼.
어.
보르도 보르도? 떨린다. 떨려.
맞습니다. 보르도 우안 생테밀리옹.
생테밀리옹도 맞았어.
생테밀리옹.
지역까지 맞췄어. 지역 맞았어. 아, 제가 너무 놀래가지고 저도.
몰래 본 거 아니고?
아, 진짜로.
완전 리얼로.
찐이에요. 완전 리얼이에요.
아, 자격증은 이제 쉽게 갖는 게 아니네요, 진짜로.
와, 대박이다.
와.
보르도 우안 생테밀리옹.
대박.
프랑스의 보르도 블렌드 같은데요.
생테밀리옹.
그러니까
Grand Cru 2018.
진짜 최근 거네.
아, 진짜 이걸 맞춘다고요?
아, 오바 좀 찔러도 돼?
아니, 이걸 먹고 맞춘다고?
어, 근데 약간 소름 돋네.
아니, 괜히 살찐 게 아니었어. 아니, 이거 먹고 맞춘 거야.
생테밀리옹
이거는 야, 이거는 인정.
훌륭한 해.
이거는 훌륭했다.
와, 미쳤다. 아, 너무 신기하네.
와, 지역 맞춘 게 너무 신기해요.
왜 미국 와인이나 좀 이렇게 신대륙 느꼈던 게 그 특유의 좀 이렇게 달큰함이라고 해야 되나?
신대륙 와인은 아니라고 했죠.
그런 것들을 조금 못 느꼈어요. 그게 신대륙 와인들은 되게 달큰하고 파워풀하고.
그러니까 미국?
예, 미국, 뭐 칠레, 이제 와인을 좀 뒤늦게 생산한 나라에서는.
칠레.
하지만 이제 예전부터 와인을 좀 만들던 뭐 이탈리아나 프랑스 뭐 이런 나라들은 그 특유의 좀 밸런스와 우아함이 좀 있거든요.
프랑스.
아니, 근데 이게 사실 와인이 또 좀 저렴하진 않잖아. 한 2만 원대 레드 와인 추천 하나만 해줄 수 있는 거 있나?
2만 원대.
너가 뭐 하고 먹고 싶어?
조금 매콤한 닭발이랑 좀 먹고 싶어.
그렇지.
나이서.
매운맛과 그 레드 와인 먹었을 때 우리 꺼끌꺼끌거리는 탄닌 있잖아.
탄닌.
꺼끌거리는 거 있잖아. 그게 좀 상극이긴 하거든.
아.
닭발은 오히려 그 화이트 품종 중에 리슬링이라는 품종이 있어.
달달한
그렇지, 그렇지.
리슬링.
그렇지.
Not bad.
리슬링에 대한 또 지식이 좀.
예.
Not bad 뜻이 뭐예요?
빨리 얘기해.
자, 웃으면서 시간 끌지 말고.
빨리.
눈치 보지 말고.
귀 빨개지지 말고.
방금 멘트 not bad.
잘 걸렸네.
나 먹어봤어. 지난번에 너랑도 먹어봤고.
그래, 먹어봤지.
단맛
좀 단맛이 있는 리슬링을 샵에서 한 1, 2만 원대로 추천을 받으면은 이런 매운 것들하고 엄청 잘 어울릴 거야.
실패 확률.
실패 확률 거의 없다고 봐. 모든 음식과 잘 어울려요, 리슬링이. 그래서 리슬링을 추천드립니다.
리슬링 와인.
안주는 안주. 리슬링이 어떤?
한식류. 한식류하고 굉장히 잘 어울려요.
김치 같은.
나물? 좀 기름진?
나물도 잘 어울리고요.
전? 백김치, 백김치.
한정식 괜찮은 것 같아요.
한정식, 한정식. 잡채, 잡채.
백김치
잡채 어때?
잡채 보리고.
김치찌개.
아니, 소주 드시면 안 돼요? 소주? 오늘은 네, 감사합니다.
저기 이제 디저트 와인 준비해 드릴까요?
아.
리슬링은 부시입니다.
아, 리슬링.
독일 리슬링이고요. 마실 때는 단데 삼키고 나면 혀 끝에서 다시 산도가 올라오거든요. 맛있는 걸 먹으면 군침이 생기죠.
네.
그런 효과를 얘가 분명히 가져옵니다.
지금 디저트 와인의 경험 있나? 너가?
없었던 것 같아.
그치. 와, 오늘 너무 잘 됐다. 마지막까지 완벽하다. 우리 너무 호강하는 거 아니야?
아, 그러니까.
디저트 와인을 이렇게 시작해서 너무 좋다.
디저트 와인에 모찌리도를 페어링하려고.
모찌리도 너무 맛있지.
마실 때 느끼지 말고 마시고 나서 3초 있다가 딱 느끼시면 됩니다.
3초 후의 맛을.
하나, 둘, 셋. 오, 표정.
진짜?
아니, 진짜 달았는데 3초 뒤에 신맛이 올라오면서 군침이 지금 돌아요. 아, 진짜 신기하네.
여기서 침이
기분
기분 좋죠?
아, 그러게요.
예, 이제 모찌리도 드시고 다시 한번 드시고. 단 와인은 또 단 애들이랑 같이 또 해야 또 같이 상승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술 잘 못 드시거나 와인 처음 시작하시는 분한테 되게 좋겠네요.
너무 좋아요.
리슬링 와인.
지금 이 와인 너무 좋아요.
하나, 둘, 셋.
아니, 진짜 3초 뒤에
약간 찐으로 놀란 눈 나오네.
진짜 이게 군침이 도는데요? 신기하고.
마음에 들죠?
저는 까베르네 쇼비뇽 말고 리슬링이
리슬링 와인.
리슬링도 좋고 모스카토도 좋고.
이거는
위에 Auslese라든지 Beerenauslese 먹으면 더 좋겠지만
찍어야지.
오늘 대충 그래도 취향이 좀 찾아진 것 같은데?
다양한 와인들 먹어볼 수 있고 되게 좋다. 진짜 잘 어울리네.
모찌랑.
아, 나 와인 빠질 것 같아. 아, 나 그럼 아로마 키트를 좀 하나 사볼까?
큰일 났네, 매니저님.
매니저 취한 거 아니에요?
점점 취하신 것 같아요.
나 빌려줄게.
알았어, 그럼 오늘 갈 때 내가 가져갈게. 이렇게 와인 오마카세 와보니까 이게 뭔가 행복이라는 게 뭔지 진정으로 좀 행복이 뭔지 좀 알 것 같아.
오늘 행복이 쪄버렸나?
좀 찐 것 같은데.
그치?
난 내일 오전에 운동을 가려고.
아, 나도 운동 갈게.
행복을 위하여.
행복을 위하여.
야, 먹어도 된다, 먹어도 돼.